들물이 좋아, 들물이. 자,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채비입니다. 자, 텅스텐 백이십 그램의 그 퓨리어스 라바. 요즘 핫합니다. 자, 이 제주도권에서 아주 사십 급, 사십 급대는 입질, 입질. 자, 와우. 다시 또 squid를 사용해서 입질을 받습니다. 자, 오십오! 좋다! 딱 멈춥니다. 스풀이 딱 멈추거든요. 그럼 바닥에 단 거예요. 자, 어우, 고기가 굉장히 차갑습니다. 지금 사용하는 채비는 똑같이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요. 그 curly worm으로 지금 바꿔줄 겁니다. curly worm에도 훅 사이즈는 조금 크게 사용을 해서 어, 왔어요. 왔어요. Squid 지금 주황색 제가 사용을 해서 옆에 분에게 말씀을 드렸더니 오십오! 좋다!